<clears throat> 맨 끝자리에 앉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항상 높고 낮음의 경쟁이 있습니다. 이는 모인 사람의 수와도 관계가 없습니다. 서로 말은 하지 않지만은 두 명만 모여도 이 자리에 대해서 은근히 이 신경을 쓰게 됩니다. 이 질서 관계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 갈등이 있는 것입니다. 어, 제게는 두 살 차이가 나는 딸이 있습니다. 어, 두 명의 딸이 있는데요. 제가 이 나이 차이가 두 살이나 나고 이 덩치나 지능 면에서 비교해도 이 큰딸 성현이가 언니니까 당연히 두 자매 사이에는 평화와 질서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애를 낳고 나서부터 제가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현이가 여섯 살 될 때, 우리 영현이가 두 살일 때 저는 두 딸 사이에도 이상한 힘의 역학관계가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웬일인지 이 둘째 영현이가 만만치 않은 겁니다. 이 어린 영현이가 완전히 땡보였습니다. 어, 둘째라 그런지 눈치도 이렇게 잘 살피는데 좋은 것이 있으면 무조건 내 거야 하고 우기곤 했습니다. 그럼 화가 나는 우리 성현이가 영현이를 때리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영현이는 또 큰 소리로 울어댑니다. 그냥 크게 울어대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상황 파악도 제대로 하지 않고 큰딸 성현이부터 혼을 냅니다. 기본적으로 제 상식적으로 힘센 아이가 약한 아이를 때렸다고 생각하는 선입견 때문에 무조건 큰딸부터 혼내는 겁니다. 예, 그때부터 이제 가정의 평화는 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성인이도 이제 억울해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럼 제 아내가 저를 핀잔을 주면서 성인을 안고 달래줬습니다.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좋은 걸 얻고 싶고 또 일 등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매 관계인데도 양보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어, 물론 요즘은 두 딸이 다 철이 들어서 서로 챙겨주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예. 예. 이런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모임의 이 축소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같은 형제요, 같은 자매도 좋은 것을 양보하지 않는데 하물며 세상 사람들의 모임 자리에서는 말할 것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느 하루 초대받은 집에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곳을 보니까 자리를 두고 싸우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우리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기를 쓰고 윗자리를 골라 잡는지를 보시고, 서로 윗자리 잡으려고 기를 쓰는 것입니다. 그걸 예수님께서 지켜보셨습니다. 예수님이 들어오시는 것을 보면서도 사람들은 기를 쓰고 상석에 앉으려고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앉으려는 순간 시치미를 뚝 떼고 자기 엉덩이부터 밀어 넣습니다. 언성은 높이지 않았지만은 얼굴에 화가 가득한 채 서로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만약 이 지금 저희 교회에 계시다면은 우리들의 모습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모습이 없겠습니까? 어, 아직까지 저희 교회에서는 이런 모습이 덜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장로, 집사, 권사, 순장, 교사, 남녀 선교회 회장 등의 자리는 크게 인기가 없어 보입니다. 특히 순장이나 집사, 교사 직분을 맡으려고 하면 서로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남녀 선교회 회장, 총무 자리는 특히 더한 것 같습니다. 투표로 이렇게 선출되기도 하지만 그 자리를 놓고 다투는 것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서로 고사합니다. 교회의 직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봉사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인기가 없는 것입니다. 자기 의를 드러내는 지위가 아니기 때문에 인기가 없습니다. 저희 교회도 인기가 많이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각종 회장직을 하다가 물러나면은 심각한 후유증이 있습니다. 권력이 사라지면 너무 큰 허전함을 느끼기 때문에 후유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에 장로, 권사, 집사, 남녀 선교회장, 순장 등 직분에 물러나도 후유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는 권력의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합니다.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물러나는 것 정말 하나님 은혜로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할 때는 자신이 잘나서 쓰임 받는다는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는 그 일에 도구로 쓰임 받을 뿐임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주의 일을 하면서 지치지도 않고 낙담하지도 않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예를 들어서 그 자리에서 상석에 앉으려고 기를 쓰는 사람들에게 간접적으로 충고를 해 주셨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이 비유를 잘 깨닫는다면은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높아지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혼인잔치나 아니면 중요한 자리에 초대받았을 때 어떻게 행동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윗자리에 앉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떤 중요한 자리나 초대받은 자리에 가시면 윗자리에 앉지 마세요. 예수님 말씀입니다. 만약 초대한 주인의 입장에서 여러분보다 더 귀한 손님이 오면은 그 사람을 상석에 앉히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먼저 상석에 앉아 있었다면 주인으로부터 정중하게 그 자리를 좀 내어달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말은 정중하지만은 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이 부끄러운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를 내주면서 부끄러워서 맨 끝자리로 가게 됩니다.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그러니 오히려 초대받았을 때는 맨 끝자리에 가서 앉으십시오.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러면 초대한 사람이 여러분의 겸손을 보고 여보게 친구, 윗자리에 올라오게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설교 준비하다가 어, 이야기 간증글을 하나 찾았는데 어, 프랑스 대통령 레몽 포앙카레라는 대통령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어, 이, 한번 들어보세요. 유명한 프랑스 솔비 대학의 라비스란 박사가 있었습니다. 그가 대학 강단에서 박사학위 수여 오십 주년 기념식을 열었을 때 많은 손님이 빈자리 없이 가득 모여 기념식이 성대하게 거행되었습니다. 이때 라기스 박사가 답사를 하려고 강단에 올라가, 어, 올라가 보니까 맨 뒷자리 학생들 틈에 포앙카레 대통령이 학생들과 함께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너무 황송해서 이 단상에서 내려가 모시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대통령은 끝까지 거절하며 말씀하기를, 저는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대통령 자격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스승님의 제자로서 축하드리러 왔습니다 하고 그 자리를 끝까지 고수했습니다. 그때 이 라비스 박사는 다시 강단에 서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겸손하신 대통령을 모시게 되어 앞으로 우리나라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부흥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 여부는 제가 찾아봤는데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길러내야 할 지도자는 겸손하면서도 실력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낮추고 섬기는 리더십은 하루아침에 길러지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 인간의 본성과 맞서 싸워야 하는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높은 자리에 대한 욕망이 있습니다. 낮은 자리에 있으면 세상에서 도태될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겸손을 실천하지 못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자리 다툼이 일어나곤 합니다. 이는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에 침투해 있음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이 경쟁적인 방식이 아니라 이 섬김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속적인 세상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또 어쩔 수 없이 또 이런 방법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수님께서 하고 싶은 말이에요. 이 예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 이 말씀을 진짜 마음으로 받는 사람은 기꺼이 낮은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예수님 말씀이 진짜 나를 향한 말씀이라 받으면은 우리가 겸손히 자리에 앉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지키려고 애쓰는 과정에서 성장합니다. 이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사람들은 모두 이 약속의 말씀을 지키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높아진다고 했잖아요. 낮추면. 우리가 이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높아지는 그 경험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청함을 받은 자가 취해야 할 자세를 말씀하신 후에 자기를 초대한 사람을 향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초대한 사람은 상당한 재력과 권세를 가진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예수님을 초대한 자가 예수님과 동시에 자신의 벗과 형제 그리고 친척 그리고 부유한 이웃을 초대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비슷한 부류끼리 어울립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친구들과 어울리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의 친구들을 보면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면에서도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이 되어야 서로 어울릴 수 있는 것이 세상의 모임입니다. 지적 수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말이 돼야지 세상 사람들은 끼워주고 같이 모임, 모임에 참가시켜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교회는 세속적인 모임과 좀 다릅니다. 여러분, 교회는 주님이 이 주인으로 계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로 계시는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이 모든 사람, 교회에 참가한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러므로 교인들은 다 형제요 자매들입니다. 서로 간에 형제 자매들 간에 높고 낮음이 사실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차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학력, 지력, 직업, 나이, 경제적인 차이와 상관없이 서로 따뜻하게 대하는 교회라면은 우리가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는 건강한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현실에서는 이런 이상적인 모습이 항상 나타나지 않습니다. 원하고 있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방향으로 나가려고 몸부림치고 노력하면은 그런 교회는 건강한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늘 건강한 교회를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교회가 잔치를 베풀 때는 가난한 사람들, 몸이 불편한 사람들, 걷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맹인들을 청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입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우리 교회는 베푸는 잔치에 <clears throat> 우리 교회가 베푸는 잔치에 이 보답할 수 없는 사람을 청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은 사회적인 약자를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교회가 되라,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부유하고 높은 지위에 있는데 어떻게 약하고 힘없는 사람들의 심정을 알고 이 초청하고 돌볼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모임에 가더라도 맨 끝자리에 앉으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모임에 가더라도 끝자리에 앉으세요. 그럼 맨 끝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여러분, 끝자리는 어떤 조직이고 어떤 모임에서도 제일 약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주변인들, 아웃사이더들이 앉아 있습니다. 끝자리에 앉아야지 그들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끝자리에 앉으면 주변 사람들, 아웃사이더들 그 아픈 마음을 듣게 됩니다. 한마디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저들만 잘 먹고 잘 살고 높은 자리 맡고 우리 맨날 끝에 밀려있고 이런 얘기를 듣는 거예요. 들으면 이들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겁니다. 상처받아 분노하는 그들의 심정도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들의 마음을 알아야지 우리는 기꺼이 그들을 섬기고 어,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마음을 알아야 생기는 거잖아요. 우리 구포교회도 코로나 이전에는 매년 새생명 축제라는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초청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새생명 잔치, 천국 잔치 열고 초청할 것입니다. 그때 당연히 우리는 가까운 친척이나 이웃부터 초청해야 됩니다. 초대해야 됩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낸 가족, 친척, 친구들 초청해서 관계를 새롭게 맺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교제하고 선물도 주면서 천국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잔치에, 우리가 초청하는 이 잔치에 우리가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것, 사람들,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이 초청되어 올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초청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초청되어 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 중에, 우리 성도님들 중에 오늘 하신 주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순종해서 정말 가난한 사람들, 장애인들, 맹인들, 병든 사람들, 노인들, 배움이 부족한 사람들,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환난 사람, 환난당한 사람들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의 천국잔치 새생명 축제에 이 초대할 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그런 사람 우리 교회에 많이 올 겁니다. 또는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보내서 붙여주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그런 분들이 많이 붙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쩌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하겠습니까? 이런 분들이 교회에 오면은 우리는 어떤 대접을 받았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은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그래서인지 하나님 우리가 꼭 지키기 어려운 말씀을 하실 때는 거의 대부분 그 어려운 말씀을 지키면은 좋은 것을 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함께 주셨습니다. 오 분 말씀도 이번 말씀도 똑같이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붙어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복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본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복이라면은 이 세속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는 우리의 노력이나 힘으로 얻을 수 없는, 이 세상으로의 능력으로 가져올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이 특별한 은혜, 특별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받게 되는 복입니다. 세상에 암만 노력해도 받을 수 없는 것, 하나님이 아니면 주실 수 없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이 말씀 순종할 때 받는 우리 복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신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하느님의 아들의 높은 자리에 앉아 계시지 않고 가장 낮은 자리, 맨 끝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창조주의, 창조주가 피조물이 사람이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 사람의 상처받은 마음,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날 수 없는 이 죄의 굴레 고통을 아시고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시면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말씀대로 끝자리에 앉으신 거예요. 하나님 아들이 피조물 돼서 제일 낮고 낮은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끝자리에 앉으신 거예요. 또한 예수님이 자기가 하신 말씀대로 스스로 자기가 끝자리에 앉았기 때문에, 낮아, 낮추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가장 높이 올리셨습니다. 하나님 약속 그대로 지켜주셨어요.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 위에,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있는 이들 모두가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니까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거예요. 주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십자가의 사랑의 공동체라면은 세상에서 늘 낮은 자리에 서서 세상에 약하고 소외된 자들 청하고 돌보는 섬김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교회가 되어 하나님 일을 더 많이 섬길 수 있도록 쓰임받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구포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자기를 먼저 낮추는 겸손의 모습이 많이 나타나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